이번에 소개할 경매 물건은 이공일구 타경 칠사일오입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창동 사십육입니다. 본건은 창동 사거리 남동측 약 팔십오 미터에 소재하며 물건에서 반경 약 팔백 미터 내에 창동예술촌, 상상길, 오동동 문화광장, 부림문화광장, 오동동 문화의 거리, 마산부림시장, 마산어시장, 롯데백화점 마산점, 마산수협 공판장, 마산명물 아구찜거리, 복요리거리, 오동동 주민센터, 오동민원센터, 송호동 주민센터, 농협, 경남은행, 하나은행, 창원시립 마산박물관, 추산근린공원, 임항선 그린웨이, 교방천 등이 있습니다. 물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인근에 일반 버스 정류장이 있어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창동예술촌 내에 소재하며 주위는 근린생활시설, 위락시설 및 문화시설 등이 위치하는 중심상가지대입니다. 평지에 부정형의 토지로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동측 십 미터, 서측 약 이 미터 양면도로에 접해 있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합니다. 일반 상업지역 내 대지 이백육십육 점 팔 평방미터, 팔십 점 칠일 평, 건물
구백이십구 점 공일 평방미터, 이백팔십일 점 공삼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이며 위락시설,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사용 중이며 제시외 건물로 창고 십육 평방미터 사 점 팔사 평을 포함합니다. 임차인은 오 명, 총 임차보증금은 삼천사백만 원, 총 월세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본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십칠억 구천백팔십일만 천육백사십 원이며 사 차 입찰 기일은 오는 시월 팔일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구억 천칠백사십만 칠천 원이며 보증금은 십 퍼센트인 구천백칠십사만 칠백 원입니다. 구 마산시의 원도심 도시재생을 위해 본건이 위치한 창동 및 오동동 어시장 일대에 일반 근린재생형의 도시재생 선도지역 사업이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있었습니다. 주차공간과 열린공간 확보 및 빈집 낙후지역을 활용한 부림, 오동동 문화광장 및 공영주차장 조성, 골목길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우리 동네 골목 가꾸기 등의 사업으로 구도심의 역사성과 중심성을 유지하고 보고 즐길거리를 만들어 집객 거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의 특성을 이해하고 리모델링 또는 신축하실 분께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